만나서 반갑습니다. 빛생티비의 스토리 카페입니다. 카메라 앞에 서니 긴장되고 떨리는데요. 이렇게 제가 긴장하고 떨리는 감정을 느끼는 것처럼 인간이라면 누구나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감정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주위를 살펴보면 평상시에 밝고 즐거운 감정으로 지내는 사람, 우울하고 조용한 사람, 자신감이 넘치시는 분, 자존감이 없고 소극적인 분, 작은 일에도 화를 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정심을 잃지 않고 너그러운 분들도 계시죠. 이렇게 그 사람의 주로 이루는 감정으로 인해 독특한 성격이 표출되기도 하고 남과 다른 나의 개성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때로는 살다가 성격이 변하는 시기가 있는데요. 무언가를 극복하고 난 후에 소심함이 대범함으로 또는 삶의 고난을 겪고 나서는 안타깝게도 밝은 성격이 변해 우울한 성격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저는 남들보다 무심한 성격이어서 노래방을 가도 흥이 안 나고 사람들과 친화력이 부족했었는데요. 요즘에는 다소 친화력이 생기고 마음이 가벼워지며 살짝 성격도 밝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감정을 가지고 사는 것에도, 내 감정을 내가 어쩌지 못하는 것에도, 사는 동안 사람의 성격이 변하는 시기가 있는 것에도 내가 알지 못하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이유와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제부터 감정 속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인간의 다양한 감정을 발생시키는 무형의 기계장치에 대해 알아보고, 두 번째는 무형의 기계장치로 인한 다양한 감정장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감정장애가 생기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원칙과 이유에 대해 알아보고, 네 번째, 내 감정을 내가 다룰 수 있는가, 즉 나의 감정을 내가 새롭게 창조해낼 수 있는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감정이 구현되는 무형의 기계장치에 대한 설명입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창조될 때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인맥선상에 감정을 조절하는 열두 개의 코드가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무형의 기계장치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재 사 차원 지구 인류의 과학기술로는 볼 수 없으며 십이 차원 팔 단계의 우주공학기술로 만든 장비가 있어야 볼 수 있고 영안이 열린 소수의 사람만이 볼 수 있습니다. 호모사피엔스는 십팔 차원 우주 최고 공학기술로 만든 영혼이 물질 체험을 위하여 입는 최신형 외투입니다. 생명체가 입는 외투 중에 가장 높은 의식을 구현할 수 있으며 가장 다양한 감정을 구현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우주에서 가장 다양한 감정을 느끼는 호모사피엔스를 입고 물질 체험을 한다는 것은 다른 외투, 즉 동물이나 식물의 외투를 입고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는 것보다 더 강렬하고 리얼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것이며 보다 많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고 영혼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감정은 에너지입니다. 슬픔, 기쁨, 두려움, 공포 등의 감정을 느낀다고 하는 것은 외부에서 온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발생한 에너지를 감정선과 메타의식 구현 시스템을 통하여 나의 뇌가 인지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감정을 일으키는 무형의 기계장치는 우리 몸의 인맥선상에서 단전에서 천돌까지 일직선으로 열두 개의 감정을 일으키는 에너지 발생장치가 있습니다. 아래쪽 단전에서부터 일 번 기계장치는 원망, 복수, 미움을, 이 번 기계장치는 분노와 화의 에너지를, 삼 번 기계장치는 불안, 초조, 비관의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사 번 기계장치는 무기력, 좌절, 절망, 의존의 에너지를, 오 번 기계장치는 두려움과 공포의 에너지를, 육 번 기계장치는 의심과 불신, 불만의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감정을 체험할 때 일 번에서 육 번의 에너지 장치가 작동하게 됩니다. 칠 번 기계장치는 감정의 기준점이며 감정의 영점이 되는 지점이고 평정심과 냉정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며 명치 부분에 있습니다. 팔 번 기계장치부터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팔 번 기계장치는 사랑과 설레이는 에너지를 구현하는데요. 천사님이 큐피트 화살의 강도를 팔 번 기계장치로 조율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구 번 기계장치는 희망과 자신감, 자만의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구 번 코드로 에너지 출력을 높게 하면 자신감의 에너지가 과해지면서 자만으로 변한다고 하니 나에겐 자신감이지만 타인에겐 자만심으로 보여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 번 기계장치는 여유와 안정, 낙관의 에너지를, 십일 번 기계장치는 포용력과 관용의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십이 번 기계장치는 자비와 연민의 에너지를 발생시킵니다. 칠 번 평정심과 냉정함을 일으키는 에너지를 기점으로 위로 가면 갈수록 긍정적인 감정을 발생시키게 되며 고파장, 고에너지입니다. 칠 번 밑으로 갈수록 부정적인 감정을 발생시키며 낮은 에너지 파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두 개의 감정선 모두가 작동되는 일은 거의 없고 한두 개에서 많게는 다섯 개 정도가 동시에 발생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두 개의 감정이 들 때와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이 들 때를 체험을 통해 아실 텐데요. 착잡한 감정, 멜랑꼬리한 감정, 복잡다단한 감정, 그런 느낌 아시죠? 하나 이상의 감정이 발생되면 이 에너지들을 메타의식 구현 시스템에서 분류하거나 통합해서 뇌에 정보를 전달해서 우리가 감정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인간에게 발생하는 다양한 감정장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열두 개의 감정선마다 출력되는 에너지 값이 사람마다 다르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같은 공포 영화를 보고도 놀라는 정도의 차이가 사람마다 다르며 같은 상황에 반응하는 슬픔이나 분노 등의 수치가 달라 사람마다 감정의 다양성과 복잡성이 생깁니다. 열두 개의 감정선마다 특정한 에너지가 상황에 따라 발현되는 에너지 최소값과 최대값이 정해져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감정의 기복이 나타나며 특정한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하거나 특정한 감정에 너무 예민하게 느끼게 됩니다. 내가 남의 자유의지를 침범해 지은 카르마로 인해 카르마 에너지장이 감정선에 설치되는 경우로 하늘의 에너지체들의 작용에 의해 특정한 감정이 발현되지 못하게 합니다. 그렇게 되면 상황에 맞지 않는 감정이 발생하게 돼서 울고 싶은데 울지 못하고, 웃고 싶은데 웃지 못하고, 화를 내고 싶은데 전혀 화를 못 내게 됩니다. 저는 이 경우에 가까운데요. 화가 나야 하는 상황에서 화를 잘 내지 못하고 재미있는 상황에서도 활짝 웃지 못하는 감정장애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런 점을 타고난 성격으로만 알고 살아왔는데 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전생에서의 과오로 인하여 이번 생에 세팅된 성격이었던 겁니다. 카르마 에너지장에 의해 하늘의 에너지체들의 개입으로 인해 특정한 감정이 증폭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엔 지나치게 많이 웃는다던가 항상 실실 웃는다던가 과도하게 화를 내기도 하고 두려움과 공포를 지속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또한 불안과 초조함 속에 살기도 하며 항상 조마조마하고 우울증과 무기력한 감정에 오랫동안 갇혀 있기도 합니다. 제 첫째 딸은 한동안 우울증과 무기력증으로 힘들어 했는데요. 이 경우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 감정장애가 생기는 것에도 보이지 않는 세계의 원칙과 이유가 있습니다. 인간이 감정장애를 갖고 사는 것도 하늘이 설정해 놓았다는 걸 눈치채셨나요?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인간의 성격은 나의 본연과 하늘에 의해 나의 전생과 카르마와 깊은 연관성으로 조율되어 이번 생에 세팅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인생의 프로그램 안에서 감정까지도 하늘의 에너지체들에 의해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울증을 앓거나 조절되지 않는 폭력성이 있는 경우조차도 큰 틀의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 카르마를 해소하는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에너지를 함부로 쓰지 못하게 카르마 에너지장을 설치하여 내가 타인의 자유의지를 침범했을 당시에 커다란 에너지를 함부로 쓰지 못하게 봉인해 같은 카르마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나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이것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나의 영혼의 진화를 위해 통제하고 관리하는 원칙이며 이유입니다. 네 번째, 내 감정을 내가 창조할 수 있는가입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느끼는 감정을 내 마음으로 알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사람들은 내 감정을 나의 마음으로 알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감정은 마음이 아닙니다. 마음은 감정이라는 에너지와 의식이라는 에너지가 통합될 때를 말합니다. 마음은 감정과 의식의 조율로 이루어진 재창조된 나의 의식의 확장입니다. 마음 공부란 매 상황, 현실에서 일어나는 감정이라는 에너지와 영혼의 여행 동안 오랜 세월 쌓아온 내 경험치의 깊숙한 무의식의 영역까지도 깨워내 그 에너지들을 어떻게 통합하고 어떻게 조율할 것인가를 스스로 배우는 것입니다. 내 감정의 에너지를 하늘과 상위자아에게 관리와 통제를 받는다는 것은 상위자아와 에너지체들의 훈련 속에 마음 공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정은 영혼이 물질 체험을 하는 데 있어 꼭 필요한 에너지입니다. 지금 나에게 발현되는 감정이라는 에너지가 나의 영혼의 성장을 위해 하늘이 어떠한 것을 의도하고 있는지 내 영의식으로 알아채고 내 마음을 새롭게 창조해내는 것이 영혼의 성장을 위해 물질 체험을 하는 이유이며 하늘의 완전한 통제가 갖는 이유입니다. 이제 감정에 대한 이해가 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에너지를 다루는 공부를 하고 있으십니까? 열두 개의 감정선을 가진 호모 사피엔스로 살아간다는 건 나의 영의식과 나의 감정이라는 에너지를 통합해서 마음이라는 새로운 에너지를 창조해낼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진 축복받는 존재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감정이라는 에너지에 휩쓸리지 마시고 흘려보낼 에너지는 흘려보내시고 나의 의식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폭시키는 내 마음을 내가 가꾸는 에너지 연금술사가 되시길 바랍니다. 빛의 일꾼이란 에너지를 세련되게 다루는 에너지 연금술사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엔 의식이란 무엇이며 의식에 대한 보이지 않는 세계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